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TV 없는데 수신료 줘야한다? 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거 사실 몰랐어요. 예. 야, 이거 조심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 사실 뭐 저는 집에 티비가 있으니까 사실 뭐 크게 문제가 없는데, 뭐 나중에 제가 이제 혼자 살게 되면은 티비를 안 하고 그냥 스마트폰 하나만 들고 살아도 되겠다. 왜냐하면 이제 티비를 볼 일이 거의 없더라고요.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야, 이거 꼼꼼히 좀 봐야겠다. 예. 봐보니까 전기료에 이제 뭐 이제 영수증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봐보면은 티비 수신료가 같이 적혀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매달 뭐 적, 이제 이천오백 원씩 이렇게 나가기도 한다라고 하는데, 이게 한 사람 한 사람 모이다 보면 굉장히 금액이 커지거든요. 근데 우리가 갖는 건 아니니까 뭐 그건 신경 쓸 건 아닌데, 내가 만약에 보지도 않는데 이걸 줘야 되면 굉장히 좀 아까운 돈이란 말이에요. 뭐 에이 이천오백 원 정도가 뭐가 문제가 돼 이럴 수도 있는데, 내가 먹지도 않는데 한 달에 한 번씩 뭐 밥값을 내야 된다. 뭐 한 달에 한 번씩 뭐 이천오백 원 뭐가 있을까? 이천오백 원 할 만한 게 뭐가 있지? 이천오백 원이 뭐 큰 금액은 뭐 예를 들어서 음료수 값을 뭐 무조건 내야 된다. 공짜로다가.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서 기부면은 그나마 기부는 좋을 것 같은데, 기부도 아니고 그냥 뭐 보지도 않는데 만약에 내야 된다 이러면 좀 문제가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이게 확인도 제대로 하지도 않고 그냥 무조건 그 집에 산다는 이유만으로 이제 티비 수신료가 나간다는 건 좀 억울한 것 같기는 합니다. 예. 실제로 티비가 아예 달려 있지도 않는데 그 아파트에 산다라는 이유만으로 티비 수신료가 나오는 곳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 아파트에 살게 되면은 이제 티비 수신료가 나오게끔 뭐 이렇게 좀 측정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예. 근데 뭐 케이블이나 이런 것도 다 끊어놓고서 안 보시는 분들도 있고 아예 티비를 이제 없으신 분들도 있는데, 무조건적으로 이렇게 수신료가 나오는 거는 잘못된 게 아니냐. 하나하나, 아니, 하나하나 그 집에 티비가 있고 그 티비로 인해서 뭐 티, 어, 이제 케이블이나 또 공중파 방송을 보고 있는가 이런 거를 또 확인해 보고서 또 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은 이거는 특정인이 좀 제보를 한 건데, 티비, 그러니까 모니터가 달려 있다라는 하나만으로 컴퓨터 모니터나 아니면 컴퓨터 플러스 티비 공용으로 쓸 수 있는, 요즘에 나오는 어, 컴퓨터 모니터 같은 경우는 티비로도 쓸 수 있게끔 뭐 나오는데, 그런 모니터가 있더라도 이게 수신료가 발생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정말 구형 모니터가 아니면은 티비 수신료가 나올 수가 있다는 건데, 말 같지도 않은 거죠, 사실은. 예.
한 티비 수신료라는 것 자체가 티비로 봐야지 나와야 되는 건데, 한마디로 모니터를 좋은 걸 쓴다라는 이유만으로 이 컴퓨터만 있는데도 수신료가 나갈 수도 있고, 한마디로 스마트폰, 이게 스마트폰이랑 컴퓨터가 용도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모니터가 좋다라고 해서 거기 뭐 케이블을 설치한 것도 아니고 뭐 인터넷 티비를 설치한 것도 아닌데 수신료가 나가야 될 필요는 없는 거죠, 사실은. 예. 뭐 스마트폰으로 보는 거는 관계가 없는데 컴퓨터로 보는 거는 수신료를 내야 된다? 그건 뭐 웃긴 얘기니까 사실은. 예. 그래서 이 부분이 조금은 너무 미흡하게 이제 설정을 해놓은 게 아닌가. 대부분의 사람들이 티비를 본다라고 해서 이 설정을 해놓는 것도 사실은 웃긴 거예요. 일일이 다 검사를 해야죠. 만약에 거둘 거면. 그리고 뭐 그 케이블, 뭐 인터넷 방송이라든가 케이블 방송 보시는 분들은 또 그거 있잖아요. 이제 정보가 다 뜰 거 아니에요, 그 회사에. 그래서 그 가정 가정마다 이제 수신료가 나오게끔 하면 될 텐데 굳이 그런 조사가 없이 그 아파트에 산다는 이유만으로다가 수신료가 나오게끔 한다는 것은 조금은 너무 대충대충 어, 수신료를 받고 있었던 것은 아닌가. 또 수신료로다가 만들어지는 또 드라마들도 있잖아요. 예. 뭐 말로만 수신료로다가 만들어지는 드라마다 하기 전에 어, 수신료를 정확하게 제대로 좀 받, 받고 또 받지 말아야 될 것. 한마디로 이, 한 달에 이천오백 원 나가는 게 뭐 그렇게 아깝습니까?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먹지도 않은 뭐 밥값을 내라. 마시지도 않은 음료수 값을 내라. 이거는 적반하장이죠. 예. 그것도 한두 사람이 아니라 여러 명일 경우에 엄청난 금액이 되는데 본인들이 이득을 보니까 본인들 입장에서는 입을 다물고 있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뭐 뻔뻔하게 얘기를 하면 안 되죠. 그 적은 금액인데 뭐 그것까지 그렇게 크게 문제를 뭐 제기를 하냐. 대부분의 사람들은 티비를 보는 게 맞지 않냐. 이렇게 좀 적반하장으로 나올 수도 있는데 본인들 주머니는 굉장히 두둑해지니까 그런 식으로 얘기하는 게 아닌가. 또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서민들에게는 사실은 천 원도 아까울 수가 있어요. 어, 잘 나가는 사람은 모르겠어요. 집이 뭐 잘 살고 뭐 돈이 엄청 많은 사람은 모르겠는데 그 돈이면 음료수를 사실 뭐 진짜 오백 원짜리면은 캔 캔으로다가 오백 원짜리 있잖아요. 예. 없나? 근데 인터넷이나 뭐 이마트 같은 데 가면 오백 원짜리도 있으니까. 근데 그러면은 사실 다섯 캔이에요. 다섯 캔. 어. 이천오백 원이면 오백 원이라고 가정을 할 때, 예. 그러면 사실 내가 다섯, 음료수 다섯 캔 먹을 수 있는 거를 양보하는 거고, 뭐 도, 뭐 예를 들어서 싸게 파는 뭐 김밥이라든가 그런 걸 먹을 때도 김밥을 먹을 수 있는 거를 거기다가 공짜로다가 줘야 된다는 건데, 너무 이건 아니런하게 금액이 많이 나온 것도 아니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뭐 티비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수신료를 다 적용을 한 거다 이런 식의 좀 뻔뻔한 어, 대응책은 좀 잘못됐다라고 보고요. 예, 고의로 그런 게 아니라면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제대로 좀 체크를 해서 또 수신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공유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